안녕하세요. 마크라메 걱정인형 키링을 만들 주식회사 꿈더한입니다. 먼저 재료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흰색 우동끈 1개, 컬러 우동끈 1개, 키링 동그라미 1개, 키링 미니 1개, 우드볼 1개, 주얼리 캐릭터 1개, 주얼리 단화 1개, 리본입니다. 먼저 동그라미 키링에 작은 홈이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풉니다. 주얼리 걱정 인형 가위로 잘라 마무리합니다. 얼굴을 그려줍니다. 리본을 묶어주고 가위로 마무리하면 완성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